사람들은 내 이름을 들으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인구가 많아지면 세상은 망한다는 그 비관주의자. 가난한 사람들 탓이나 하는 잔인한 예언자. 하지만 저는 그런 뜻으로 이 책을 쓴 것이 아닙니다. 인구론은 인간의 본성을 이해하고 사회가 스스로를 무너뜨리지 않기 위한 경고였습니다. 단순한 비판이나 공포 조장이 아니라 성찰과 선택을 요청하는 글이었습니다. 이야기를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18세기 말, 저는 젊은 성직자였고 케임브리지에서 공부한 경제학도였습니다. 그 시절 영국은 급격한 인구 증가와 도시화로 커다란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공장 노동자들이 쏟아지고 농촌은 점점 가난해지고 빈민들은 점점 많아졌고 정부는 구빈법이라는 제도로 이들을 돕고 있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자선이고 도덕적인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안에서 모순을 보았습니다. 어째서 돕고 또 도와도 빈곤은 줄지 않는 걸까요? 오히려 더 깊어지고 세대가 갈수록 늘어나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인구라는 단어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인구는 왜 문제인가요? 여러분이 한 가정을 떠올려 보세요. 부부가 두 자녀를 낳는다면 그 인구는 유지됩니다. 하지만 3명, 4명, 5명으로 늘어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들은 자라서 또 자녀를 낳고 그 자녀는 또 자녀를 낳고 이 속도는 곱하기 방식, 즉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1명, 2명, 4명, 8명, 16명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식량은 어떨까요? 우리가 농사를 짓는 땅은 한정돼 있고 기술이 아무리 좋아져도 식량은 덧셈 방식입니다. 즉 산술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1단계, 2단계, 3단계 이렇게요. 인구는 빠르게 증가하고 식량은 천천히 따라옵니다. 이 차이는 결국 언젠가 재앙을 부르게 됩니다. 저는 이 논리를 설명하기 위해 책을 썼습니다. 그것이 인구론입니다. 나는 왜 그토록 절제를 강조했을까요? 당시 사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더 도와야 한다. 국가는 그들의 복지를 책임져야 한다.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관찰을 계속하다 보니 선의가 선의로 끝나지 않는 경우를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구빈법을 믿고 자녀를 무분별하게 낳는 사람들, 다음 세대도 똑같은 빈곤에 묶여버리는 가족들. 선한 제도가 오히려 가난의 유전을 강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구제 이전에 현명한 선택과 책임감 있는 절제다 라고 말했습니다. 절제란 단순한 금욕이 아닙니다. 나는 이 아이를 낳을 수 있을까? 이 사회는 이 생명을 지켜줄 수 있을까? 하는 고민과 판단이 함께 따르는 책임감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맬서스는 가난한 사람들은 아이를 낳지 말라고 한다. 아니요. 저는 그런 식의 강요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저 누구든 아이를 낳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자고 말했을 뿐입니다. 인구론에서 가장 자주 인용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자연의 식탁은 제한되어 있다. 자리를 차지하지 못한 자는 굶주릴 수밖에 없다. 이 문장을 두고 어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맬서스는 가난한 사람은 죽게 놔두라고 한다. 아닙니다. 이 문장은 자연의 냉정한 질서에 대한 묘사일 뿐 제가 인간을 그렇게 다루어야 한다고 주장한 문장이 아닙니다. 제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이겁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조절하지 않으면 자연이 우리를 대신해서 조절할 것이다. 기근, 질병, 전쟁, 생각지 못한 재난들, 자연은 언제나 자신의 질서를 유지하려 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먼저 절제할 수 있기를 바랐던 겁니다. 내가 죽은 뒤 찰스 다윈은 나의 인구론을 읽고 자연선택이라는 개념을 세웠습니다. 다윈은 생명체도 자원 경쟁 속에서 살아남을 자만이 살아남는다고 보았습니다. 그 시작이 된 것이 내 책이라니 나는 놀랍고 한편으론 고마운 일입니다. 내가 말했던 자연의 제한과 인간의 선택이라는 개념이 다윈에게는 진화와 생존의 논리로 확장되었던 것이죠. 사람들은 저를 자주 비관주의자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건 반쯤만 맞습니다. 나는 단순히 미래가 암울하다고 경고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미래를 스스로 바꿀 수 있다고 말한 최초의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절제할 수 있다면 자연의 재앙을 막을 수 있다. 이건 비관이 아니라 경고 속의 희망입니다. 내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나는 가난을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가난을 방치하는 체계의 둔감함을 비판했을 뿐입니다. 인간이 인간을 위한다는 것은 그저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삶을 위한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이유입니다. 인구론은 사람의 숫자를 세는 책이 아니라 인간의 선택을 묻는 책입니다. 우리는 몇 명이 되어야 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이죠. 많은 사람들이 내게 물었습니다. 맬서스, 정말 인구가 늘어난다고 해서 우리가 그렇게까지 위험해지는 건가요? 요즘은 농업 기술도 발전하고 식량도 수입하면 되잖아요? 그 말 이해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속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속도는 자연의 법칙을 뛰어넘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식량은 산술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제가 자주 쓰는 비유가 있습니다.
연못에 연꽃이 핍니다. 하루마다 2배로 늘어난다고 합시다. 30일이 지나면 연못 전체를 덮습니다. 그렇다면 연못의 절반을 덮는 날은 언제일까요? 바로 29일째입니다. 28일까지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다가 29일에 절반, 30일에 전부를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하급수입니다. 인구 증가도 이와 같습니다. 한 세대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여도 다음 세대, 또 그 다음 세대에 갑자기 한계가 옵니다. 그리고 그 한계는 준비할 틈도 없이 우리 앞에 벼랑처럼 나타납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농업도 발전하고 기계가 생기고 비료도 좋아졌잖아요. 왜 식량은 인구를 못 따라가나요? 네, 기술은 발전합니다. 하지만 식량은 땅과 시간이라는 제약 속에서 생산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내일 100배의 쌀을 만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농작물은 자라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그 땅이 감당할 수 있는 생산량에는 물리적 한계가 있습니다. 게다가 식량은 한 지역에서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인구는 지역별로 불균형하게 증가합니다. 한 도시는 넘치고 한 시골은 비어가고 부자 나라엔 남고 가난한 나라엔 모자랍니다. 이 불균형은 단순한 양의 문제가 아니라 분배와 접근성, 정치적 구조, 인프라와 수송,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간의 의지의 문제입니다. 이제 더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인구론에서 말한 것 중 가장 많이 오해된 부분이기도 합니다. 저는 인구가 지나치게 늘어나면 자연이 스스로 조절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기근, 질병, 전쟁입니다. 이건 제가 바라는 미래가 아닙니다. 예측한 것이지 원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으면 이 세 가지 재앙이 반드시 나타납니다. 첫째, 기근입니다. 식량이 부족하면 가장 약한 사람들이 먼저 희생당합니다. 아이들, 노인들, 빈민들입니다. 사회는 무너지고 갈등이 커지죠. 둘째, 질병입니다. 인구가 밀집되면 위생은 나빠지고 전염병은 더 쉽게 퍼집니다. 17세기 런던의 흑사병, 나폴리의 콜레라, 이 모든 것은 과밀에서 시작됐습니다. 셋째, 전쟁입니다. 자원이 모자라면 사람들은 싸웁니다. 땅, 물, 곡물, 사람의 생명까지 무엇이든 경쟁 대상이 됩니다. 전쟁은 단지 국가 간의 다툼이 아니라 자원이 한계에 부딪혔을 때 생기는 가장 극단적인 해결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방법은 없을까요? 우리는 이 재앙을 피할 수 없을까요? 그건 바로 도덕적 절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언어로 말하면 계획적인 출산, 책임 있는 결혼, 장기적 삶을 고려한 인생 설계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이 말은 듣기 거북할 수도 있습니다. 왜 나보고 애를 낳지 말라고 하는 거냐, 그건 자유침해 아니냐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질문을 던졌을 뿐입니다.
우리는 진정 아이를 낳을 준비가 되었는가? 지금 사회는 새로운 생명을 제대로 키워낼 수 있는가? 이 질문에 예라고 답할 수 있다면 그 아이는 환영받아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아니오라면 우리는 잠시 멈추고 우리의 삶과 사회를 돌아봐야 합니다. 절제는 통제가 아니라 배려와 성찰에서 나오는 자율입니다. 인구론이 출간되고 나서 가장 많은 공격을 받은 부분이 바로 제가 구빈법을 비판한 부분입니다. 맬서스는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말자고 한다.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저는 도움을 반대한 것이 아닙니다. 무분별하고 비효율적이며 의존만을 강화하는 도움을 경계했을 뿐입니다. 당시 구빈법은 일하지 않아도 아이를 낳으면 돈이 나왔습니다. 그 결과 가난한 사람들은 일이 아니라 의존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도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구민법은 도움이 아니라 가난을 고착화하는 구조였던 것입니다. 저는 그 구조를 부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진짜 도움이란 자립을 가능하게 하는 제도입니다. 일할 수 있게 돕고 배울 수 있게 지원하고 책임 있게 살 수 있도록 구조를 바꾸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난한 사람을 위한 진짜 복지입니다. 지금 이 글을 듣고 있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는 지금 정말 충분한 식량과 자원을 가지고 있는가요? 이 질문은 단지 쌀과 밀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거, 의료, 교육, 자연, 기후, 물, 에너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원은 언제나 유한합니다. 그 유일한 세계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인구를 늘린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근과 질병, 전쟁은 더는 먼 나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후변화, 식량 위기, 지역 분쟁, 이미 우리는 조용한 전쟁 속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는 비관주의자가 아니다. 끝으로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나는 미래를 비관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인간이 이성을 가졌기에 선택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절제할 수 있고, 협력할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고, 함께 살아갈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인구론은 숫자의 책이 아니라 선택의 철학입니다. 그 선택은 정책이 아니라 당신의 삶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말하고자 했던 인구 증가의 위기 구조입니다. 이쯤에서 이런 질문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맬서스, 당신의 말대로라면 지금쯤 세상은 인구 폭발로 무너졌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인구는 줄고 있고 고령화가 더 큰 걱정입니다. 그 말 맞습니다. 제가 예측한 기하급수적 인구 증가는 19세기 중반까지는 현실이었지만 20세기를 지나면서 방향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21세기 초반에 지금 우리는 오히려 인구 감소라는 또 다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제 책은 시대에 뒤처진 무의미한 경고였을까요? 나는 현실을 예언하지 않았습니다. 원리를 말했을 뿐입니다. 인구론은 예언서가 아닙니다. 어느 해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한 적은 없습니다. 저는 단지 자연의 원리와 인간의 조건 사이에 존재하는 긴장과 균형을 이론으로 정리했을 뿐입니다. 인구는 증가하고 자원은 유한하므로 그 속도 차이를 조절하지 않으면 사회는 불안정해진다. 이 구조는 오늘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단지 그 속도가 지금은 반대 방향으로 향하고 있을 뿐입니다. 나는 문제의 방향이 아니라 문제의 구조를 말했습니다. 지금 인구는 줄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또한 사회 전체를 위협하는 구조적 위기를 낳고 있습니다. 출산율이 낮아지고 노동 인구는 줄어들고 노인 인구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정체되며 복지 시스템은 지속 가능성을 잃어갑니다. 어떤가요? 문제의 모양만 다를 뿐 기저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인구의 과잉도 위기이고 인구의 부족도 위기입니다. 제가 말한 요지는 이겁니다. 우리는 인구라는 흐름을 조절할 수도 방치할 수도 없는 존재라는 것. 그저 숫자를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숫자에 따라 움직이는 사회 전체의 질서를 설계해야 한다는 것. 이 구조를 말한 책이 바로 인구론입니다. 왜 하필 성직자가 이런 책을 썼냐고요? 제가 성직자였다는 점을 들어 사람들은 때때로 묻습니다. 왜 신을 믿는 사람이 이렇게 냉정한 이야기를 썼냐고요? 하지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진짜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현실을 외면하는 것인가요? 아니면 고통을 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용기일까요? 저는 성직자였기에 더더욱 가난한 이들을 매일 만났습니다. 아이를 낳자마자 굶주려 죽는 어머니, 부모 없이 거리에서 죽어가는 아이들. 그들을 보며 저는 누가 이들을 이렇게 만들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된 겁니다. 그것은 단지 개인의 탓이 아니라 제도가, 사회가, 그리고 우리의 침묵이 만들어낸 구조였다는 것을요. 인구론은 바로 그 구조의 견고한 책입니다. 저는 신앙과 철학 사이에서 한 인간으로서 사회를 향한 도덕적 양심으로 이 책을 썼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왜 인구론을 다시 읽어야 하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겠죠. 이젠 인구는 줄고 있어. 기하급수는커녕. 아이 낳으라고 캠페인을 해야 할 판인데 무슨 인구론이야. 그렇습니다. 지금은 출산율을 높여야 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왜일까요? 그 이유는 사회가 인구에 기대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인을 부양할 노동 인구가 줄어들면 경제는 무너지고 의료와 복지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출산율을 높이자고 하는 거죠. 하지만 이 구조는 또 다른 문제를 품고 있지 않나요? 아이를 낳으라고 하지만 아이를 키우기에 적합한 환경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교육비는 비싸고 집값은 높고 보육은 부족하고 경력 단절은 여전하며 아이를 낳는 일이 오히려 부담이 된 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사회는 인구라는 숫자만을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비판하고 싶었던 겁니다. 인구는 숫자가 아니라 삶입니다. 인구론은 단순히 인구수를 경고한 책이 아닙니다. 숫자 뒤에 가려진 인간의 조건을 말한 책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출생은 단지 수치의 문제가 아닙니다. 삶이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리가 늙어간다는 것이 왜 불안한 일인가요? 우리는 이 사회에서 서로를 어떻게 책임질 수 있을까요? 인구론이 지금 필요한 이유는 바로 이런 질문들을 다시 꺼내기 위함입니다. 나의 예측은 틀렸지만 질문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저는 예언자도 아니고 완벽한 이론가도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인간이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만드는 질문자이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가? 그 선택은 다음 세대에게 어떤 결과를 남기는가? 자연은 협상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균형을 만들어야 하는가? 그 질문은 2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여전히 우리를 향해 열려있는 질문입니다. 인구론은 그래서 지금도 유효합니다. 그것은 단지 많이 낳느냐, 적게 낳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철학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구론은 틀릴 수 있는 책입니다. 그러나 묻는 법을 잊지 않게 해주는 책이기도 합니다.